KT와 LG유플러스에 이어 SK텔레콤도 온라인 전용 요금제를 조만간 선보일 예정입니다. 선택약정 할인을 받지 않는 대신 통신비를 확 낮춰주는 것이 특징인데요. 온라인 요금제가 각광받게 되면 통신사를 끼지 않고 공기계를 직접 사는 이른바 자급제 시장이 커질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윤다혜 기자입니다.
SK텔레콤이 기존 파이브지 오프라인 요금제보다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저렴한 온라인 전용 요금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파이브지 서비스의 경우 최소 월 삼만 팔천 원, 엘티이의 경우 최소 월 이만 팔천오백 원 등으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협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요금제는 이동통신사를 거치지 않고 제조사나 가전 유통매장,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공기계를 직접 구매한 고객이 대상입니다. 통신사가 아끼게 된 마케팅 비용을 고객 혜택으로 돌려주는 겁니다. 대신 단말기 지원금, 선택약정 할인 이십오 퍼센트는 받을 수 없습니다. SK텔레콤이 온라인 전용 요금제를 출시할 경우 경쟁사들에서도 추가적인 움직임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SK텔레콤의 삼십 퍼센트 저렴한 온라인 전용 요금제는 선택약정 할인을 받는 것과 비교해도 오 퍼센트 더 저렴한 수준입니다. 앞서 저가 온라인 요금제를 내놓은 KT와 LG유플러스는 할인율이 각각 십육 퍼센트, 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통 삼 사 간 온라인 전용 요금제 경쟁에 불이 붙을 경우 자급제 시장이 더 커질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반면 저렴한 요금을 무기로 하는 알뜰폰은 SK텔레콤의 저렴한 요금제 출시에 영향을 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경제TV 윤다혜입니다.